안녕하세요. 스태리그룹입니다. 2025년 7월 4일 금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364.81원, 3.75g 당금 가격은 55만 9,176원, 은 가격은 6,156원, 백금 가격은 23만 2,759원, 팔라듐 가격은 19만 750원입니다. 금일 골드는 현지 시간 4일 미국 독립기념일을 앞두고 하루 일찍 발표된 미국 비농업 고용 지표가 예상치를 상회하여 발표되었다는 점과 트럼프 미 대통령이 베트남과의 무역 협상이 완료되었음을 발표하고 난 뒤 미 증시가 안도하며 무난하게 신고가를 갱신했다는 소식에 하락 마감했습니다. 시장이 기대하던 7월 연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미국 고용 강세로 인해 후퇴하였고, 인하 가능성이 고작 5% 내외로 줄어들며 사실상 금리 동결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금 가격은 하방 압력을 받는 중입니다. 내일은 미국 독립기념일 휴장으로 인해 금 시장의 거래량 및 변동성이 크게 축소될 전망입니다. FX스트리트는 기술적으로 금 가격이 1시간 봉 기준 200시간 단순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 뒤 상승 랠리의 기술적 세섭 과정에 있다. 1트로이온스당 3,330불선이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하락 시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작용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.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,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